군인이 되고 싶었던 스티브 로져스. 하지만 그의 신체 조건은 너무나도 열악했죠. 키 164cm에 몸무게는 43kg. 여기다가 그는 천식, 성홍열, 류마티스 같은 잔병 치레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과학자 아브라함 에인스카이는 그의 정신력을 눈여겨봤고
I can do this all day.
스티브 로져스에게 결국 슈퍼솔져 혈청을 주입합니다. 그렇게 스티브 로져스는 피지컬 최강의 지구인 캡틴 아메리카로 재탄생하죠. 그 직후 캡틴은 하이드라, 로키, 울트론, 그리고 타노스까지 상대하면서 지구의 평화를 지키는 슈퍼히어로 캡틴 아메리카로 활동합니다.
Avengers! Assemble.
그런데 슈퍼솔져 혈청은 정말로 존재할까? 인간의 신체 능력을 초월시키는 약물이 진짜로 있는 걸까? 캡틴 아메리카처럼 인간의 근육을 증가시켜주는 물질이 실제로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있는 스테로이드. 스테로이드는 대충 요따구로 생긴 유기화합물입니다. 스테로이드 호르몬은 인간의 몸에서 자연적으로 만들어내는데 딱 두 군데서 만들어냅니다. 바로 생식기와 부신피질. 스테로이드의 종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우리는 아나볼릭 스테로이드에만 주목할 겁니다. 어느 날 과학자들은 이 아나볼릭 스테로이드를 인공적으로 만들어내는 데 성공합니다. 이 물질은 발육을 촉진시키고 영양불량, 노쇠, 체력 회복, 체력 유지, 치유 촉진, 골다공증 등 치유 목적으로 사용되죠. 그리고 아나볼릭 스테로이드는 우리 몸의 단백질로 근육을 만들어주는 단백질 동화작용에 큰 도움을 줍니다. 이것만 맞으면 캡틴 아메리카처럼 크고 아름다운 근육빵빵맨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사람이 자연적으로 몸 안에서 만들어내는 아나볼릭 스테로이드의 양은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물질을 외부에서 약물 등으로 추가적으로 공급받으면 몸 안의 단백질 흡수작용이 빨라지고 근육을 훨씬 빠르게 키울 수 있습니다. 운동선수들이 아나볼릭 스테로이드의 유혹에 빠질 수밖에 없는 이유죠. 실제로 젊은 프로 운동선수가 훈련의 절반을 빼먹어도 이 아나볼릭 스테로이드만 투여한다면 성실히 훈련을 한 선수보다 근육량을 압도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나볼릭 스테로이드의 치명적인 부작용도 있습니다. 남성 고환의 크기가 쪼그라들고 정자 수가 줄어드는 것.
남성의 쌍방울에서는 남성 호르몬을 생성하는데요. 외부에서 약으로 맞은 아나볼릭 스테로이드가 이를 대체하기 때문에 우리 쌍방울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야, 외부에서 남성 호르몬이 너무 많이 들어온다. 야, 그럼 우린 만들 필요가 없지. 파업선언!
자, 이렇게 아나볼릭 스테로이드를 꾸준하게 투여하게 되면 고환이 위축되고 무정자증, 발기부전까지 삼위일체로 고자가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내가 고자라니!
영화에서 캡틴 아메리카는 시종일관 여자들한테 관심이 없는 모습인데 사실은 그는 슈퍼솔져 혈청에 들어있는 아나볼릭 스테로이드 때문에 고자가 된 걸지도 모릅니다.
What about the nurse that lives across the hall from you? She seems kind of nice.
Clear the engine room, then find me a date.
I'm multitasking.
시빌워에서 캡틴이 샤론 카터랑 키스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한 이유는 그가 고자여서일지도 모릅니다. 할아버지가 돼서 돌아온 캡틴, 팔콘은 어땠냐고 물어보는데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이 역시 고자여서일지도 모르죠. 캡틴 아메리카는 날아가는 헬기를 붙잡고 특수부대 9명을 한꺼번에 때려 눕히고 무거운 철근을 혼자서 들어 올립니다. 이 정도로 캡틴은 근육이 엄청나게 강한데요. 헐크처럼 근육이 거대한 건 아닙니다. 운동선수하고 비슷한 근육 크기를 갖고 있는데도 그 힘이 월등하죠. 같은 크기의 월등한 근육. 이 연구는 스위스 국립 로잔 공과대학이 성과를 냈는데요. 연구팀은 우리 몸에 있는 유전자 수정을 통해 근력이 2배 더 강해지고 지구력도 훨씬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핵심 기술은 NCOR1이라는 유전자. 연구팀은 이 유전자가 근육 성장을 억제한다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즉, 건강한 근육 조직이 어느 정도 자랐을 때 근육 성장을 멈추게 만드는 유전자죠. 어허, 그렇다면 근육을 억제하는 이 유전자를 활동하지 않게 만든다면 그야말로 근손실 없이 근육이 더 빵빵해지지 않을까 했다는데, 연구팀은 실험쥐의 유전자를 조작, NCOR1의 유전자가 활성화되지 않도록 했습니다. 그 결과 이 쥐는 스티브 로지스가 됐습니다. 스위스를 지키는 슈퍼 생쥐가 된 거죠. 이 스티브 로지스의 근육 조직은 훨씬 효과적으로 발달합니다. 운동을 하는 대로 근육이 자라났고 근성장이 느려지지 않고 한계치를 매번 돌파했습니다. 로지스의 근육 밀도도 엄청나게 높아졌습니다. 똑같은 크기의 근육에서 훨씬 더 많은 근육 조직들이 형성됐고 같은 크기의 근육이라도 근력이 2배 이상 강력했습니다. 미토콘드리아는 근육에 에너지를 전달하는 세포 조직인데요. 로지스는 이 세포도 일반쥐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로지스는 피로감을 느끼지 않고 더 오래 활동할 수 있게 됐죠.
캡틴 아메리카는 지치지 않고 아침 구보를 뛰고 뛰고 또 뜁니다.
On your left. Your left. Come on!
이렇게 캡틴 아메리카의 강인한 체력과 지구력은 호흡에 필요한 산소 처리 능력이 월등하기 때문인데요. 우리처럼 보통의 인간들도 캡틴처럼 숨도 안 차고 달릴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한 핵심 기술은 바로 당단백질 호르몬 에리트로포이에틴입니다. 줄여서 EPO. 인간의 몸에 EPO가 없다면 적혈구 생성을 할 수 없습니다. EPO는 신장에서 생산되고 적혈구의 생산을 늘립니다. 그리고 EPO는 적혈구가 파괴되는 걸 막습니다. 즉, EPO의 핵심 기능은 적혈구 생산량을 늘리고 기존의 것도 죽지 않도록 보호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적혈구가 하는 일이 뭘까? 이 적혈구는 산소를 운반합니다. 적혈구 안에는 헤모글로빈이 있는데요. 이 헤모글로빈은 산소를 붙잡고 적혈구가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필요한 곳에 산소를 공급하죠. 그런데 EPO를 인공적으로 만들어주는 약물이 있습니다. 일명 적혈구 형성 자극제 ESA. 이 주사를 맞으면은 적혈구 생산 스위치를 강제로 켜서 적혈구를 많아지게 만듭니다. 적혈구가 많아지면 산소를 실어 나를 일꾼들이 많아지는 거니까 지치지 않고 운동을 계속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마치 맨날 맨날 뛰면서도 지치지 않는 캡틴처럼 되는 겁니다. 운동을 아무리 빡세게 해도 숨이 차지 않게 해주는 물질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이번엔 산소를 옮기는 적혈구의 양을 늘리는 게 아니라 적혈구의 품질을 강력하게 만드는 방법. 혈액 대체제라고 불리는 이 인공 적혈구는 이미 수십 년 전부터 개발돼 왔고 여러 유형이 있는데요. 그 가운데서 미국의 바이오 회사 세라퓨틱스가 만든 헤모퓨어가 있습니다. 헤모퓨어가 만들어낸 인공혈액은 적혈구에서 추출한 헤모글로빈 15개에서 16개로 이뤄진 작은 입자가 들어있습니다. 이 인공혈액을 주사로 맞으면 마치 진짜 혈액처럼 사람의 피에 더해져서 며칠 동안 산소 공급량을 폭발적으로 늘립니다. 따라서 이 인공적혈구는 사람한테 초인적인 능력을 부여하는데요. 이 인공적혈구는 거의 천기압으로 압축된 공기를 운반할 수 있기 때문에 몸에 수혈만 된다면 숨이 차지 않는 산소 탱크를 지닌 것과 같습니다. 이론대로라면은 아무런 장비 없이 10시간 동안 물속에 머물 수 있거나 아무리 달려도 숨이 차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이 인공혈액은 아직 넘어야 할 장벽이 많습니다. 현재 수준에서는 인간의 호흡 능력을 강화시켜주는 게 아니라 수혈받을 피가 모자랄 때 이걸 대체할 용도 정도로만 사용되고, 또 대량으로 생산하기에는 단가가 너무 비싸서 수지 타산이 안 맞습니다.
여러 과학자들 사이에서도 인공혈액이 실제로 가능한지 갑론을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국에선 임상도 통과시켰지만 FDA는 혹시 모를 부작용에 대비해서 추가 임상을 금지시켰고요. 미국 의학저널의 논문에 의하면 임상 16건을 종합한 결과 심근경색증과 사망 위험률이 높았다라고 결론 내렸습니다. 그런데 이 논문엔 통계학적인 오류가 있다라고 주장하는 과학자들이 나타났고 FDA는 이를 받아들이고 임상시험을 다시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캡틴 아메리카는 아무리 맞아도
I could do this all day.
몸에 기운이 없어서 쓰러져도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I can do this all day. Yeah, I know. I know.
타노스하고 1대1로 싸울 때도 끝까지 일어나죠. 캡틴은 어째서 지치지 않는 걸까? 물론 이거는 캡틴의 불굴의 의지, 절대 타협하지 않는 정신력, 포기하지 않는 마음, 이런 정신적인 영향력이 클 텐데, 그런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캡틴이 뭔가 약물을 복용했기 때문에 지치지 않는 거라고 가정해봅시다. 그렇다면 현실 세계에도 이거랑 관련된 약물이 있습니다. 때는 바로 2차 세계대전. 독일의 독재자 히틀러는 자신의 병사들이 24시간 내내 지치지 않고 싸워주길 바랬습니다. 히틀러는 병사들한테 마약을 복용시키기로 결정하고 페피틴이라는 이름의 약을 공급합니다. 페피틴은 메스암페타민에 들어있는 신경을 고양시키는 각성제인데요. 메스암페타민이 인체에 들어오게 되면 도파민에 관련된 신경을 건드려서 도파민의 재흡수 억제, 도파민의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결과적으로 행복감, 고양감을 끌어올리는 도파민의 수치가 높아지고 메스암페타민을 복용한 다음에는 평소의 1200%까지 도파민 수치가 증가하죠. 이거를 소량 복용하면은 집중력, 신체적 활력이 높아지고 다량을 복용하면 극단적인 행복감을 느끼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물질은 중추신경계를 자극해서 피로, 식욕을 줄이고 극도의 각성감으로 군인들의 전투 능력을 뻥튀기 시켰습니다. 자, 그리고 메스암페타민은 두려움을 잊고 싸우게 만들고 고도의 집중력을 유지시킵니다. 결과적으로 독일 나치는 이 약물로 군인들을 더 잘 싸우게 만들어버렸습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 이 약을 먹은 병사들은 영하 30도의 추위에도 6시간 행군을 하고 이 약을 먹으니까 30분 만에 기력을 회복하고 집중력과 판단력이 더 좋아졌습니다. 미군도 베트남 전쟁 당시 지구력 강화, 불안과 스트레스 완화를 하기 위해서 메스타민을 비롯한 각종 마약류를 사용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메스암페타민은 각성제로 중독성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수많은 나라에서 금지된 마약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흔히 히로뽕, 뽕, 필로폰 등으로 알려져 있죠. 캡틴 아메리카가 하루 종일 지치지 않고 싸울 수 있는 이유. 자, 이거는 캡틴 아메리카가 뽕을 맞았다, 암페타민을 투여했다, 슈퍼솔져 혈청에는 뽕이 들어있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상상을 해볼 수도 있겠죠. 캡틴 아메리카의 슈퍼솔져 혈청 실제로 가능할까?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면은 현재 기술로는 절대 불가능입니다. 각각의 능력을 단기적으로 증폭시키는 건 가능한데 한 방에 모든 신체 능력을 골고루 업글하고 평생 유지되도록 만드는 건 그야말로 공상과학입니다. 그런데 단 한 방에 인간 신체 능력을 업글하는 방법이 정말 없는 걸까? 아이고, 없긴 왜 없겠습니까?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DNA, 유전자가 답일지도 모릅니다. 다음 컨텐츠는 영화 스파이더맨으로 알아보는 유전자 조작 기술입니다. 뭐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제가 요즘 뭐 뇌가 터지네 마네 죽네 마네 하고 있잖아요. 이런 기술이 나온다면은 유전자 조작 기술 갖다가 제 뇌를 좀 업글 해가지고 스크립트도 좀 빨리 쓰고 편집도 좀 빨리 하고 그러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 과학 컨텐츠 1일 1영상 가능하겠죠? 자, 그럼 저는 다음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고요. 그럼 지금까지 영화 같은 과학 리뷰엉이었습니다.